운동 시작합니다. 무게가 필요할 수 있는데요. 물병에 물 하나 담아 오시거나 집에 아령 있으신 분은 아령 준비해 주세요. 자, 우선은 작은 근육들부터 좀 깨우기 시작할게요. 옆으로 누워줄게요. 왼쪽 면 전체가 바닥에 닿을 수 있도록 누워요. 여기서 바닥에 있는 팔을 머리 위로 쭉 뻗어서 팔뚝 위에 머리베개 편안하게, 그래서 목 어깨 긴장 힘 한번 빼시고요. 바닥면에 있는 옆구리를 뗄까요? 두 다리도 쭉 뻗고 바닥에서 양쪽 다리 살짝 드세요. 그러면 아마 엄청 흔들릴 거예요. 이걸 계속 중심을 잡는 게 목표. 막 너무 힘들어서 골반이 자꾸 이렇게 무너진다. 그런 분들은 손가락으로 바닥을 살짝 지지하시고, 괜찮다 하는 분들은 몸 옆구리 옆에 차렷. 그래도 할만하다 하는 분들은 눈 감아요. 자, 여기서 미세하게 흔들리죠? 중심 잡을게요. 이렇게 미세하게 중심을 잡는 동안에 몸의 안정화를 담당하는 근육들이 깨워지게 됩니다. 그래서 운동을 하기 전에 이 과정을 거쳐주시면 부상의 위험을 방지할 수 있고 운동의 효율을 높일 수 있어요. 자, 호흡 진행해 볼까요? 코로 숨 마실 거고요. 입으로 길게 뱉는 숨에 복부 한번 납작하게 당겨 볼게요. 배꼽을 허리 뒤쪽으로 수축. 계속 호흡 이어가세요. 바닥면 옆구리 들었는지 한 번 더 체크. 좋아요. 십 초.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천천히 눈 떠서 다리 팔 내려놓으시고 뒤돌아서 반대쪽이요. 자, 곧게 뻗어서 옆으로 누워주고 준비되신 분은 팔 차렷, 눈 감고 밸런스. 옆구리를 확실하게 다 떼야 돼요. 계속 호흡 조절하면서 목과 어깨 긴장 풀어주려고 노력해보세요. 대신 그 힘을 어디로 가져가요? 복부로 가져가 보세요. 조금만 더. 잘하고 있어요. 십 초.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좋아요. 바닥에 배를 깔고 엎드려 볼까요? 자, 완전히 가슴을 밀착해서 코끝이 바닥에 닿을랑 말랑한 상태. 자, 두 다리도 곧게 골반 아래로 뻗어서요. 골반면이 바닥에서 떠있지 않도록 최대한 밀착해서 다 붙여보세요. 자, 이 상태에서요. 손만 그냥 천천히 들어보는 거예요. 근데 이때 손바닥이 허벅지를 향하게 해서 힘을 완전히 빼면 어깨가 바닥에 이렇게 말려 있잖아요. 이 말린 어깨를 뒤로 등 근육을 사용해서 조여주는 거예요. 오 초 버텨볼까요? 자, 코끝 바닥에서 일 밀리미터 정도만 떼세요. 너무 많이 떼고 있으면 안 돼요.
자세 유지. 사, 삼, 이, 일. 팔의 힘만 풀어요. 다시 뱉는 호흡과 함께 손 당겨 볼게요. 자, 손가락을요, 어디로 계속 보내냐면 내 발가락 있는 쪽으로 쭉 끄집어 내리세요. 손바닥을 허벅지에 밀착해서 붙여도 좋아요. 떼도 좋고요. 한번 붙였다 떼보면서 본인이 하기 편한 걸로. 어깨 날개뼈를 쪼아서 등 근육의 힘을 살짝 긴장합니다. 오, 사, 삼, 이, 일. 내려서 휴식. 몸통 자세는 계속 유지해요. 다시 셋, 후, 뱉는 호흡에 팔 떼죠. 자, 뱉는 호흡과 동시에 배꼽 허리 뒤로 당겨서 내 복부의 피부가 바닥에 퍼져 있지 않도록 긴장해 주세요. 삼, 이, 일, 쉬고. 숨 다시 깊게 마셔요. 다시 길게 뱉는 호흡에 골반 기저근 수축하면서 팔 떼볼게요. 소변 참는 힘과 괄약근의 힘을 살짝 주어봅니다. 오, 사, 삼, 이, 일. 힘 빼고 이제 마지막 한 번 더. 시작. 오, 사, 삼, 이, 일. 좋습니다. 완전히 힘 빼주실 거고 가슴 옆에 손을 짚어서 팔의 힘으로 상체 일으키시고요. 잠시만 애기 자세로 앉을게요. 허벅지와 복부의 공간은 띄운 상태로 척추 전체를 동그랗게 말아줍니다. 이때 내 명치 있죠? 명치를 천장 방향으로 살짝 더 올려준다. 오, 사, 삼, 이, 일. 좋습니다. 올라오시고 네발 자세. 자, 우리 이 상태에서 가볍게 척추 한번 쭉 펴볼까요? 아치를 만들어줄게요. 척추 전체가 신전됩니다. 다시 뱉는 호흡과 함께 척추 전체를 동그랗게 말아줄게요. 똑같아요. 명치를 집중해서 내 명치를 천장으로 쏙 올려주세요. 다시 둘. 부드럽게 척추 펼 거고요. 다시 뱉는 호흡과 함께 배꼽 허리 뒤로 당기고 명치를 천장으로 보냅니다. 양손바닥도 바닥을 부드럽게 밀어내세요. 마지막 한 번만 더 세 개. 다시 뱉는 호흡과 함께 척추 관절 사이사이 공간이 벌어질 수 있도록 부드럽게 척추 웅크렸다가 펴줄게요. 잘하셨어요. 옆으로 이제 사이드로 준비해 볼까요? 어깨 아래 팔꿈치, 왼쪽 다리 무릎 구부려 주실 거고요. 오른 다리 옆으로 뻗어 볼게요. 자, 이때 이렇게 옆구리가 휘어있지 않도록이요. 오른발을 내 발바닥이 향한 쪽으로 쭉 밀어요. 그럼 골반이 같이 내려가죠. 요렇게 되면서 양쪽 옆구리를 통나무처럼 일직선하게 펴주는 데 집중하세요.
자, 이 상태에서 오른다리 옆구리 얼음시킨 상태로 들어요. 다시 내릴게요. 다시 둘, 이렇게 들지 마세요. 허리 같이 쓰지 마세요. 고관절만. 둘, 셋, 계속 네 개, 다섯, 여섯, 오른손은 편하게 일곱, 여덟, 발목에 힘 빼고 하세요. 그냥 아홉, 대신에 내 무릎이 바닥을 보고 있지 않도록 정면을 보고 하셔야 돼요. 열 개, 엉덩이 옆쪽이 뻐근했으면 좋겠어요. 둘, 셋, 네 개, 다섯, 여섯, 일곱. 자, 어깨 무너진 분 안 계시죠? 바닥 팔 눌러서 목선 예쁘게 보여주세요. 좋아요. 하나, 둘, 셋, 네 개. 자, 한번 눈으로 내 다리를 보실래요? 내 다리가 앞으로 차고 있으면 안 돼요. 팬티선 부분이 쫙 펴진 상태로 곧장 천장 방향으로 올리고 있어야 돼요. 일곱, 여덟, 아홉, 열 개 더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좋아요. 자, 여러분 이거를 똑같은데요. 무릎을 구부려 놨죠. 이 상태에서 바닥다리 잘 쓰셔야 돼요. 바닥다리로 바닥을 밀면서 엉덩이를 들어요. 그러면서 오른다리 뻗는 거예요. 다시 천천히 내려오면서 양 무릎끼리 터치. 반복. 둘, 셋, 네 개. 팔도 약간 바닥을 같이 밀어주는데 내 왼다리 힘으로 골반을 들어줬으면 좋겠어요. 일곱. 아마 지금 측면 라인이 굉장히 힘들 거예요. 그리고 아마 안정화 근육이 부족하신 분들은 목이 굉장히 힘들 수 있거든요. 조금만 버티세요. 이 측면도 강화를 해야 돼요. 우리가 옆면을 쓸 일이 거의 없기 때문에 많이 힘들 수도 있어요. 하지만 괜찮습니다. 중요해요. 오, 사, 삼, 이, 일. 좋아요. 제자리 올라와서 반대쪽 해보도록 할게요. 자, 다시 사이드 준비. 이제 오른쪽 면이 바닥을 향했고요. 왼다리 옆으로 뻗어나요. 옆구리 접혀있지 않도록 발바닥 방향으로 살짝 밀어내서 체크. 자, 그대로 다리만 살짝 올렸다가 내려볼게요. 반복. 셋, 넷, 목 예쁘게 옆구리 한번 체크하시고 복부 긴장하세요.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눈으로 한번 볼까요? 다리 잘 올리고 있는지. 앞으로 차면 안 돼요. 곧장 천장으로 하늘로 올리세요.
여덟, 아홉, 이십 개요. 하나, 둘, 셋, 네 개, 다섯, 여섯, 화이팅! 일곱, 여덟, 엉덩이 자극 집중. 마지막. 좋아요. 자, 두 무릎 포개서 준비. 이제 오른다리 힘으로 바닥을 밀어서 hip up, 동시에 왼다리 한번 뻗어줬다가 접어서 내려와요. 둘, 수축했죠? 내려올 때 확 내려오지 말고 천천히 내려오세요. 셋, 좋아요. 내려올 때도 공들여서 집중. 네 개, 그렇죠. 다섯, 여섯, 힘이 들어갈 때 호흡 한번 후. 일곱, 여덟, 아홉, 열 개 더. 하나, 둘, 셋. 바닥면 엉덩이 힘들어야 돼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오케이, 좋습니다. 자, 이제 아까 준비해 달라고 했던 아령이나 물병 하나 가지고 오시고요. 옆으로 편하게 누우세요. 자, 왼쪽으로 누워요. 왼쪽 옆구리 떼세요. 이제 팔 운동을 할 거라서 두 다리는 그냥 두 무릎을 포개 놓으세요. 대신 옆구리만 확실하게 들어주기. 무게를 하나 손으로 집으시고요. 팔뚝을 옆구리 옆에 딱 붙일까요? 오른손을. 자, 붙여놓고 그냥 아주 쉬워요. 물병을 이렇게 열어줘요. 그런데 이때 물병이요, 완벽하게 천장까지 못 들어요. 천장 가기 전에서 멈추세요. 둘, 셋, 네 개, 다섯. 머리 정렬 한 번만 앞으로 이렇게 숙여있지 않도록 내 평소 느낌보다 뒤쪽에 내려놓으세요. 여덟, 아홉, 복부 긴장하세요. 배꼽 쏙. 처음에는 어, 이거 뭐야, 너무 쉬운데? 싶을 수 있어요. 근데 하다 보면 점점 자극이 올 거예요. 자, 자극점 어디냐? 일단 여기 델토이드, 삼각근. 그 다음에 어깨뼈 뒤쪽 어딘가 막 뜨거운 느낌, 힘든 느낌 들어야 돼요. 일곱. 팔뚝은 웬만하면 옆구리 옆에 붙여놓고 딱 고정. 그래서 이 주먹을 이렇게 물병을 들어 올릴 때 어깨가 이렇게 같이 움직이지 않도록 하세요. 내 어깨 관절에서 팽이가 돌듯이 회전 움직임만 나와줘야 돼요. 계속하세요.
좋아요. 이게 물병을 들어 올릴 때 수축하지만 내릴 때 그냥 힘을 빼고 확 떨어지지 않도록 천천히 내리세요. 계속 집중해 보세요. 삼십 개 했어요. 이십 개 더 할게요. 호흡 후. 여덟, 아홉, 열 개 더요. 자, 바닥면 옆구리 한 번 더 신경 써서 들어주세요. 셋, 네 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오케이. 좋아요. 잘하셨어요. 생각보다 힘들죠? 자, 이제 얘를 앞으로 딱 뻗어놔요. 바닥에 딱 짚어놔요. 대신에 양쪽 어깨가 이렇게 비틀어져 있지 않도록 일직선, 수직, 절벽처럼 딱 예쁘게 만들어주시고, 자, 이 상태에서 팔을 열어요. 다시 천천히 내려요. 바닥 터치. 둘. 이때 내 물병이 어디까지 가면 안 돼요? 저는 천장까지 안 보냈으면 좋겠어요. 천장 가기 전 앞에서 멈추세요. 둘, 셋. 팔은 웬만하면 구십 도. 너무 위에서도 하지 마시고요. 너무 아래에서도 하지 마세요. 구십 도에서. 여덟, 옆구리 계속 들고 있어야 되는 거 아시죠? 열 개. 계속 하나. 몸이 같이 넘어가지 않도록 몸통 얼음, 어깨 관절만 움직입니다. 넷, 다섯, 여섯, 일곱, 좋아요. 여덟, 아홉, 이십 개요. 하나, 계속 해볼게요. 오십 개 갑니다. 다섯, 여섯, 일곱. 자, 배꼽 한 번 더 긴장하세요. 삼십, 하나, 둘, 셋, 네 개, 다섯, 여섯, 일곱. 사십 개 했어요. 열 개 남았습니다. 같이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정지. 너무 잘하셨어요. 뒤돌아서 반대쪽이요.
쉽죠? 누워서 이거보다 쉬울 수 없다. 그쵸? 자, 자세 예쁘게 잡아주시고 팔뚝 옆구리 옆에 붙였어요. 회전근개 운동부터 갑니다. 팔뚝 옆구리 옆에 딱 붙였고 회전합니다. 둘, 셋, 네 개, 다섯, 여섯. 내 몸은 마네킹처럼 딱 고정. 어깨 관절만 회전해서 팔을 들어 올린다. 여덟, 아홉, 열 개. 옆구리 확실하게 더 떼주세요. 좋아요. 자, 이거 한데 좀 찝히거나 어깨 관절이 불편하다. 그러면 이 여는 이 범위 있죠? 얘를 더 줄여야 돼요. 더 작은 범위에서 해보세요. 여덟, 아홉, 이십 개요. 삼십 개 더 합니다. 호흡은 그냥 자연스럽게 하시면 돼요. 숨만 참지 마시고. 이십 개 남았어요. 자, 지금쯤 타깃이 딱 와야 돼요. 어깨 뒤편. 열 개 같이 갑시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오케이. 좋아요. 잘하셨어요. 자, 팔 앞으로 뻗어주시고 그대로 팔을 들어요. 바닥 터치. 반복. 옆구리 떼세요. 셋. 팔은 너무 천장까지 올릴 필요 없다 그랬어요. 천장 전에서 멈추세요. 네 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개요. 하나. 이게 등의 힘을 굉장히 잘 길러주는 운동이거든요. 특히 중부승모근. 그래서 말린 어깨나 굽은 등 있는 분들이 좀 필수로 해야 되는 근력 운동이에요. 여덟. 자, 머리 위치 한 번만 평소보다 약간 뒤쪽으로 옮겨서 옆구리 들어주시고 배꼽 긴장하세요. 좋습니다. 이십 개. 각자의 속도에 맞춰서 한번 열었다 닫았다 해보세요. 삼십 개, 이십 개 남았어요.
자, 열 개 같이 할까요? 저랑 속도 맞춰요. 열고 닫고 열고 닫고 세 개, 네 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좋아요. 잘하셨어요. 무게 내려놓으시고 손 짚어서 상체 올라와서 자, 우리 팔굽혀펴기 연습 운동을 갈 거예요. 대부분 이제 근력이 부족하니까 완벽한 팔굽혀펴기 힘들잖아요. 그걸 좀 변형해서 하도록 합니다. 자, 우선은 네 발 자세로 엎드렸잖아요. 그러면 왼다리를 한번 골반 가운데로 옮겨 오실래요? 보시면 이렇게 엎드려 있죠. 왼다리를 골반 가운데로 옮겨오고 오른다리 뻗어주는 거예요. 그럼 어때요? 양손과 내 왼 무릎이 삼각형이 되죠. 그러면 오른다리를 뗐을 때 되게 안정적으로 중심을 잡을 수 있어요. 머리 예쁘게 잡아주시고 배꼽 긴장하세요. 복부 수축. 자, 여기서 시소예요. 시소처럼 팔꿈치를 구부리면서 가슴이 내려가는데 다리를 같이 살짝만 내가 버틸 수 있을 만큼만 올려요. 그러면 상체 쪽에 적당히 체중이 실리죠. 다시 팔의 힘으로 무겁게 푸시 밀어내면서 시작 자세로 들어오시면 돼요. 다시 둘. 자, 이렇게 하면 안 돼요. 가슴만 쏟아지면 안 돼요. 다리도 같이 시소처럼 반복해보세요. 범위가 크지 않아도 돼요. 팔꿈치는 너무 옆구리 옆에 붙이지도 말고요. 너무 옆으로 벌리지도 말고요. 딱 그 중간. 사십오 도 정도로 팔꿈치를 굽혀 보내준다. 다섯, 여섯. 자, 이게 너무 상체가 손목이 부담되고 힘들다 아직. 그러면 체중을 약간 엉덩이 쪽으로 보내서 신용만 하셔도 돼요. 여기서 이제 계속 신용만 하셔도 근력에 힘이 안 들어가는 게 아니거든요. 요렇게 하다가 점점 근력에 힘이 붙으면 관절의 부담은 줄이면서 근육의 사용 효율을 높일 수가 있어요. 그럼 그때 약간 체중을 상체 쪽으로 더 옮겨 오시면 돼요. 일곱, 여덟. 자, 여러분 본인의 머리 한 번만 느껴보실래요? 분명히 내려갈 때 머리 이렇게 거북이처럼 숙이는 분 계실 거예요. 턱 살짝 당기시고요. 머리 얼음하세요. 고관절을 축으로, 왼쪽 다리 고관절을 축으로 몸이 그대로 내려가야 돼요. 동작을 한번 잘 집중해 보세요. 저 지금 무리해서 많이 안 내려가요. 내가 지키면서 할 수 있는 범위까지만 하고 있거든요. 여러분도 그렇게. 아홉, 마지막. 오케이, 좋습니다. 아마 제대로 하신 분은 지탱하고 있던 엉덩이가 굉장히 힘들 거예요. 잘하셨어요. 반대쪽 오른다리 가운데 삼각형 만드시고 왼다리 살짝 들어서 준비. 자, 시소처럼 내려갔다가 올라와 봅니다. 가볍게 반복. 머리 예쁘게. 어, 내가 너무 힘들어? 그러면 중심 뒤쪽으로 빼서 좋아요. 계속 해보세요. 복부 긴장하시고요. 열 개 더 합니다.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머리 복부 세팅하세요. 이, 일. 오케이. 제자리 올라와서 휴식. 잘하셨어요. 편하게 양반다리 앉으시고 손목 한번 뽑아줄게요. 손목 관절 사이 공간이 생길 수 있도록 반대 방향으로 쫙 당겨줍니다. 반대쪽. 양손 깍지 껴서 천장으로 척추 같이 쭉 키 커져요. 숨 가득 마시고 뱉는 호흡에 팔 후 풀어주세요.